주엽이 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쁜 세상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뭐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금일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을 했는데 잘 매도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간단한 이벤트 빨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에서 하는 이벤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딱 들어오시면 총 이십이만 명에게 뭐 이천이십이 원을 드려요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단 일주일간 뭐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일 번 세뱃돈 보내기, 그 다음에 이체에서 카카오톡 친구 선택하기. 예, 삼 번도 확인해서 이렇게 보내시면 되고요. 네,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냈고요. 주의사항은 이체에서 카카오톡 친구에서 선택을 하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설날 메시지 카드를 선택을 하셔서 보내셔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뭐 추첨을 통해 이벤트에 당첨된 분께 이월 십오일에 준다고 하니까 뭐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 일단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벤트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자, 두 번째 이벤트 카카오톡에 타이거 이티에프, 이티에프 이렇게 치시면 미래에셋 타이거 이티에프 이렇게 뜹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안녕하세요. 타이거 이티에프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이월 십일일까지고 당첨자는 개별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예, 대상 뭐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 플친 가입 고객, 그 다음에 이미 가입하신 분들도 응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당첨자는 선착순 삼천 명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방법 보시면 뭐 홈페이지나 아니면 카카오 플친 캡처, 카카오톡 이벤트 페이지 업로드, 응모 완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쿠폰 받기 눌러볼게요. 네, 뭐 쭉 읽어보시면 되고 응모 기간이 이월 십일일까지니까 이월 응모 기간이 끝나고 당첨자를 발표하겠죠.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하실 분들 참여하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하실 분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이벤트, 예, 설문조사에서 아이포인트 받는 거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고 해볼게요. 자, 설문 참여 에스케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포인트를 주고 에스케이에서 뭐 상담이 올 건가 봅니다. 하실 분들 하시고 패스하실 분들 패스하시면 됩니다. 이천 포인트를 준비한다고 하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상 뭐 평일 아홉 시부터 십팔 시라고 하니까 링크는 남겨놓을 테니까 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벤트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